정말 후회돼요. 그때 삼성전자가 1,050원이었다니까요.
그때 구글, 애플 이런 거를 좀 사놨었으면 좋았을걸.
전문가가 짚어보는 타임슬립 자산관리 돈 Do it. 오늘 돌아가 볼 시간은 1956년 그 시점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C를 맡은 SC제일은행 투자전략상품부 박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SC제일은행 투자전략가 홍동입니다.
오늘은 1956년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한국의 주식을 처음으로 거래할 수 있는 대한증권거래소라는 게 설립이 됐습니다. 그때는 사실 12개 종목밖에 상장이 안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미국의 다우존스 산업지수에서 12개 종목을 상장한 걸 모티브 삼아서 한국에서 벤치마크를 한 거죠. SC제일은행의 전신인 한국저축은행도 그때 당시 상장 기업으로서 처음 이제 12개 종목 안에 포함이 된 겁니다.
주식 투자하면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제 삼성전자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뭐 얼마나 많이 성장을 한 건가요?
삼성전자는 1975년에 상장이 됐습니다. 첫 공모가는 1,050원 정도. 그때 당시 쌀 한 가마니 가격도 안 됐다라고.
엄청 쌌네요.
그 당시에 사무직 임금 수준이 한 10만 원 정도였기 때문에 그 10만 원을 가지고 삼성전자를 샀다. 3,000배 이상 상승해서 지금 3억이 만들어졌을 것 같습니다.
오, 아, 3억이요? 10만 원이면 3억, 100만 원이면 30억, 1000만 원이면 예, 여기서 촬영 안 하고 있죠. 결국 좋은 기업을 찾아서 이제 오래 투자하는 게 답이겠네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첫 번째, 돈 Do it. 좋은 기업을 찾으시고 그 기업을 잘 이해하시고 오랫동안 함께 하시면 됩니다. 워렌 버핏 좋아하시잖아요.
아, 좋아하죠. 예, 일단 그분이 장수해서 좋습니다. 저도 장수하고 싶습니다.
워렌 버핏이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장기 투자의 성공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당신이 신뢰하는 회사를 찾고 그들을 이해하고 오랫동안 함께 투자의 여정을 함께 하시면 됩니다.
어제 삼성전자 주가 오르니까 저희 아버지가 삼성전자 주식 팔아야 되냐고 카톡을 보내셨거든요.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팔 주식은 사는 게 아닙니다.
<laughs> 그만큼 이제 혁신적인 기업을 찾더라도 그 기업이 성장하는 과정이 굉장히 순탄치만 않거든요. 근데 그거를 잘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시장이 좋은 시기도 있지만 어려운 시기가 올수록 뭔가 패닉 셀링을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는 결국 장기적인 안목 가지고 계속 투자를 하는 게 필요하다. 첫 번째, 돈 Do it. 단기적인 변동성에 1, 2, B 그리고 과민 반응하지 마시고 패닉 셀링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해외 주식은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삼성전자가 이제 한국의 시가총액 1위라고 하면 미국에서는 애플이 단연 이제 독보적인 기업으로 꼽히고요. 애플은 이제 나스닥에 1980년에 처음으로 상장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첫 공모 가격은 한 20달러 수준이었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 애플 주식을 딱 샀다. 한 50억 정도.
50억이 됐다고요? 1980년이면 그래도 저는 이 세상에 있을 때 참 아쉽네요. 결국 우리가 해외로도 좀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겠네요.
그래서 두 번째, 돈 Do it, 글로벌 시장으로 투자의 시야를 넓혀라입니다. 1950년으로 이제 타임슬립을 돌렸을 때 한국에서만 뭔가 기회를 찾기보다는 이제 다양한 시장으로 투자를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때 당시에는 뭐 인터넷도 없고 맞습니다.
비행기 티켓 구하기도 힘듭니다.
사실 해외 나가는 것 자체가 어려웠죠. 배를 타고라도 어떻게든 나가가지고 해외 주식을 샀으면. 근데 해외 주식을 가져가시더라도 만약에 일본으로 30년 전에 돌아가셨다? 이제 원금
<laughs> 아, 잘 골라야 되네요.
투자 선택을 잘 하시는 게 또 필요한 거고, 선택지가 좀 다양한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특정 시장으로 가자라기보다는 글로벌 안에 여러 국가들을 잘 활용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좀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국내 시장만 계속 보는 거는 돈 do it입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 보면 그 송중기 씨가 과거로 돌아가서 뭐 아마존도 투자하고 뭐 영화에도 투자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과거로 돌아간다, 우리가 똑같은 투자 기회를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다 알 수 있었을까? 본업도 해야 되고 또 투자 공부도 해야 되고 이게 좀 쉽지 않은 것 같거든요.
투자하실 때 저 같은 역할을 하는 주요 전문가들이 좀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세 번째 돈 Do it, 전문가를 활용하라입니다. 여러 가지 정보가 너무 많고 최근에는 사실 알고리즘으로 우리가 보고 싶은 정보만 계속 보게 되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투자가 어려워지고 잘못된 투자를 하는 경우도 더 많아지고, 그럴 때일수록 이제 전문가, 좀 믿을 수 있는 기관과 좀 함께 하면 그런 오류를 최대한 낮출 수 있다.
그리고 본인만 아는 줄 알아요.
그래서 세 번째 돈 Do it, 잘 모르는 시장에서 냉철하지 못한 혼자만의 판단은 돈 do it입니다.
펀드 선택이 정말 어려우시죠? 그럼 SC제일은행 FST 펀드를 만나보세요. FST 펀드는 SC그룹의 글로벌 노하우와 네트워크로 엄격하게 선정된 추천 펀드입니다. 그럼 FST 펀드를 통해 글로벌 자산관리를 경험해보세요. 오늘은 대한증권거래소가 처음 생겼던 1956년으로 한번 돌아가 봤습니다. 오늘 배운 거 다시 좀 복습을 해봐야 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이제 워렌 버핏 선생님의 명언이 있는데요. 오늘 누군가 그늘에서 쉴 수 있다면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무를 심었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이 SC제일은행과 함께 오랫동안 자산관리를 하시게 되면 미래에 편안한 그늘에서 쉴 수 있다 라는 말로 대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임슬립 돈 Do it!
자산관리